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오늘은 지난 주말 더위를 피해 찾아갔던 계곡 속의 캠핑장 한 곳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창원 근교에 위치한 진북 편백골 관광농원 캠핑장으로 거리도 가깝고 계곡을 포함해 여러 시설들이 있어서 자녀들과 함께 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적합한 곳이라 생각됩니다. 입구를 들어서는 순간 생각보다 엄청난 규모에 놀랐고 이곳저곳 넓은 주차장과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수영장과 물놀이 미끄럼틀, 트램펄린 등 주변 곳곳 구역별로 많은 사이트들이 보란듯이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매점 안에는 각종 오락기와 탁구대 등도 있어서 많은 어린이들로부터 인기를 얻고 있다 합니다. 저는 이곳 사장님의 배려로 계곡 상류에 위치한 이른바 비밀의 계곡이라 이름 붙여진 그늘지고 시원한 물이 흐르는 계곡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직원분들과 사장님의 친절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평소 이곳은 예약이 힘들어서 알박기 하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네요. 일 년 내내 사계절 언제나 찾아와 힐링할 수 있는 훌륭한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캠핑장 주위로 병풍같이 둘러져 있는 편백나무 숲이 가슴을 시원하게 해주는 느낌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쭉 이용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군요. 참고로 이곳의 주소는 경남 창원시 마산 합포구 진북면 금산길 이백구 다시 팔십일입니다. 또는 네이버 검색을 이용하셔도 가능하고요.
With my arms unfurled, waiting just for you. Welcome.